안녕하세요. 얼굴이 겁나 작아 보이는 <laughs> 이 위치에서 오늘은 가발이 왔어요. 어, 리네아스토리아. 사실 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가발 쇼핑몰은 가발나라만 있는 줄 알았어요. 가발나라, 핑크에이지 뭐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었어서 저는 가발나라에서 구매를 좀 했었는데, 어느 날 이제 유튜버 이사배님, 아프리카 비제이, 그때 제가 시상식에서도 뵙고 인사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이 리네아스토리아 가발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이 회사는 뭔가 해서, 워낙 이사배님은 스타일링도 잘 하시니까 그래서 가발을 좀 뒤져봤어요. 이 회사만 정말 좋은 곳인가, 아니면 또 다른 좋은 회사를 내가 발견할 수도 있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도 하면서 뒤져봤는데, 어, 홈페이지를 보면 그 회사를 좀 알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진짜 자연스럽게 좀 잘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산 거는 열어볼게요. 열고 말씀을 드려야겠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긴 머리 사고 싶었는데 그거는 지금 품절이고, 엔젤스 위그 이거 시리즈고요. 지금 아이고 이거거든요. 앞머리 없는 거를 사고 싶었는데 앞머리 없는 중단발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허니 브라운으로 완전 좀 노란 머리에 가까운 거. 근데 갈색이에요. 완전 노란 머리는 없더라고요. 외국인 메이크업 할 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제가 외국인 메이크업을 아프리카 티비에서 이제 생방송으로 댓글에 계신 분들과 연습을 좀 함께 해보고 그 다음에 조금 나아지면 유튜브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가발 보관은 이런 데에다가 해서 가발나라도 보내주던데 리네아스토리아도 그렇네요. 어, 어머, 제가 그 기존에 썼던 가발보다 진짜 자연스럽구나. 다르다. 오늘 제가 진짜 써보진 않을 건데 여러분 느낌이 진짜 달라요. 헉, 나 이제 여기 거만 살 것 같아. 아, 어머머머. 그리고 여기 안쪽도 어머 느낌이 달라. 훨씬 부드럽고 헉, 여기 정수리도 진짜 자연스럽다. 어, 웬일이니? 사람 모발 같아요. 뭐야? 대박스. 그리고 오히려 이런 자연스러운 헉, 머릿결도 너무 좋은 거 내 머리보다 좋아. 나 지금 대박! 여러분 알죠? 이거 광고 아닌 거. 저는 광고를 혹시 하게 되면 광고라고 얘기합니다. 헉, 웬일이야. 이거 지금 제가 써볼 수 없는데, 아, 제가 이거는 먼저 생방송에서 써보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헉, 웬일이야. 괜찮을 것 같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게 그 의료용 모발에서만 쓰인다는 전체 수공법을 패션 가발에도 적용을 했다고 해요. 저도 홈페이지에서 읽은 내용인데 헉, 대박 대박. 이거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아, 왠지 맡으면 두피 냄새 날 것 같지만 그렇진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발 관리품을 같이 보내줘요. 비용은 이게 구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이번에 단발 신상으로 나왔다던데 아, 그것도 사야겠다. 안 돼. 이제 이게 가발 빗. 뭐, 사람 머리 빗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가발 에센스. 아, 뭐야 이거? 아, 뭐 그렇게 좋은 향은 아니에요. 대박이야. 아, 진짜 리네아스토리아 대박이네. 더 사야겠다. 최고다, 최고. 잘 만든다. 이게 엄청 야들야들해요, 여기가. 그게 엄청 중요하더라고요, 야들야들한 게. 그래서 이렇게 가발 에센스랑 가발 빗이랑 그리고 또 중요한 가발 걸이. 그래서 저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아, 냄새. 뭔 냄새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이거? 아, 잘 만드는 데는 다르구나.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인터넷 검색해야 되나? 에이 아이 잠시만요. 아유. 나 가발 걸이 위그 스탠드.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오, 이게, 이게요. 이거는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구멍이 이게 위로, 위로 이렇게 나 있고, 요거는 이렇게 밑으로 돼 있거든요. 얘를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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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껴요. 이렇게 끼고, 그러면서 이 얘를 허! 좀 힘이 있어야 되는구나. 어, 이렇게 끼면 이 장애물을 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딸깍 끼고. 야, 이 리네아스토리아가 잘하네. 이런 걸이도 딱 나오고. 그러면서 이 동그라미를 이렇게 이 틈새에 어? 어? <laughs> 뭐 이상한 소리네. 이렇게. 음, 야, 됐다, 됐다. 이게 길이, 아이, 이 길이가 삼십삼 센티미터, 폭이 십칠 점 오 센티미터래요. 그래서 보면 이게 균형이 아주 잘 맞진 않네요. 그냥, 어, 아니다. 아, 딱 꽉 안 껴서 됐다. 어, 잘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리네아스토리아. 근데 배송은 막 완전 십일 번가나 지마켓 이런 데처럼 완전 총알은 아니고요. 한, 한 삼, 사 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휴일을 껴서 주문하기도 했는데 어차피 택배라는 거는 여유 있게 주문해야 하는 거지 시간 없는데 주문해서 화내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급한 건 오프라인에서 사야죠. 빗질이 너무, 어우, 이 빗질이 달라. 이게 언니들 이거는 묶을 수도 있고 연출을 진짜 다양하게 할 수 있겠다. 웬일이야. 근데 저는 일상생활에서 가발 쓰는 거는 너무 귀찮아하기 때문에. 그죠? 헉! 무섭죠? 웬일이니? 이게 중단발은 이렇게 약간 바닥에 쓸린다. 그래서 보관할 때 이대로 하면 먼지 구데기가 아주 돼 있죠. 머리 해줄게 내가. 친구야. 머리를 좀 감으렴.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할 때는 이런 비닐 빠지기. 이게 접착력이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이렇게 씌우면 어떨까요? 먼저 이 가발이 포장되어 온 거를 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죠. 아, 좋아. 이렇게 한번 씌운 다음에 어! 이렇게 하면 먼지가 좀 덜 묻겠죠? 아, 숨 막히니? 내가 어릴 때 이렇게 머리에 비닐 썼다가 죽을 뻔했어. 괜찮아, 너는. 그래서 이거를 어디 방에다 놔야겠다. 대박. 이거, 이것도 같이. 그러면 이거를 한번 저기 작은 방에 갖다 놓으러 가봐요, 우리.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잠깐만요. 이리 와. 친구와 함께하는. 사실 이 방은 이런 미용 재료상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놓고 이 청소기는 아직 갈 곳을 못 찾고 있어요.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산 정리함인데요. 이런 가발 머리에 이거 쓰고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여기 좀 큰 칸에 이 롤, 롤도 앞머리 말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커팅하기도 좋겠다. 진짜 내 머리 같아서. 와, 이거 뭐, 이거 뭐냐. 쩐다. 요거는 요런, 요런 데 보이게 이렇게 딱 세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도록 앞으로 리네아스토리아 가발 여러 개 사서 모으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쓴 모습은 유튜브 영상 혹은 아프리카 생방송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네아스토리아 첫 가발 구매기 끝!